하나님, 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지만 왜 이쪽으로 갈까요? 볼까요? 하나님에 대한 오해, misunderstanding 우리가 갖고 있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 믿으면 가난해지는 것 같아. 하나님 믿는 사람 보니까 별로야. 이런 소리 들어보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믿으면 뭔가 고통스럽고 안 행복한 것 같아. 내 마음대로 해야 행복한데 그게 어떻게 행복해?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또 하나님 믿으면 손해야. 내가 일요일날 일하고 돈 벌어야 되는데 <laughs> 특근해야 되는데. 그쵸 성도님? 일요일날 일하면 돈 좀 더 주죠? 특근하면 주말에. 그쵸? 돈을 더 벌 수 있는데 하나님 때문에 교회 못 가면 돈을 못 벌어요. 어, 하나님 좋은 거야? 그렇게 우리가 이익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믿으면 참아야 되고 손해봐야 되고 고통스러운 게 더 많은 것 같아. 이런 생각들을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과연 하나님은 이런 분이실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대해서 어떻게 하시냐면은 우리를 풍성하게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고요. 생명을 주시고 그것으로 더불어 우리가 어떻게 해요? 넉넉하게 되기를 원하시는 분이고 또 우리 각 사람에 대한 계획과 뜻을 갖고 계신 거예요. 그 원더풀 플랜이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생각하고 예측할 수 없는 방법으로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이 있으신 분이에요. 그리고 우리를 누구보다 잘 아세요. 여러분 자기 자신 잘 아세요? 자기 자신을 잘 아는 것 같아요? 자기의 마음, 생각, 감정 다 잘 아시는 것 같아요? 우리는 잘 모를 수 있어요. 자기 자신이라 할지라도. 그러나 우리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이 필요한지 우리의 모든 것을 그 누구보다 정확하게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 생각을 다 아시는 분이에요. 이런 하나님이 우리를 풍성하게 하시고 우리를 부유하게 하시고 우리를 넉넉하게 하시는 분인데 우리는 오해를 갖고 있어요. 네. 어떤 한 웹툰 작가라고 있는데 이 분이 초롱이라는 분인데 이 분이 하나님의 오해에 대한 이 웹툰을 짧게 그린 것이 있어서 오늘 잠깐 나와보려고 해요. 나눠보려고 해요. 보면 하나님의 소원에 대한 오해에 관하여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네. 읽어보면 이분이 이제 자기 인생을 돌아봤을 때 아, 그 시간만큼은 내가 이해가 안 돼. 어떻게 설명이 안 되고 너무 힘들었던 삼 년의 시간이 있었대요. 그쵸? 근데 이 사람이 너무 힘들어서 이 생각을 머릿속에서 지우고 싶었대요. 왜? 이게 실패한 것 같고 너무 고통스럽기 때문에 그 삼 년이 너무 좋지 않아서 힘들었대요. 네. 왜 그랬냐면은 이 사람이 가족이 네, 빚을 지었는데 그 빚을, 그 돈을 자기가 갚아야 됐대요. 우리 조창희 성도님, 우리 가족이 돈을 빌렸어요. 그럼 조창희 성도님이 돈 갚아야 되면 좋아요, 안 좋아요? 조창희 선생님 빌린 거 아니에요. 가족의 다른 사람이 돈 빌려와가지고 갚아주세요 하면 좋아요, 안 좋아요? 근데 돈 좀 많이, 아주 많이 하면은 안 좋죠. 네, 여기 계신 이 자매님도 똑같았어요. 그래서 너무 돈이 큰데 이걸 나가 혼자서 갚아야 되니까 너무 억울했어요. 네, 분노가 일어가지고 네, 하나님을 원망하고 싶었는데 하나님을 원망 안 했던 이유는 정말 하나님밖에 없어서 그랬대요. 다른 사람한테 도움을 받을 수 없어서 정말 하나님을 붙잡을 수밖에 없었대요. 그래서 찬양을 하면서 맨날 참고 견딘 그 시간이 있었대요. 이 일이 지나고 이제 몇 년 후에 교회의 한 집사님과 밥을 먹으면서 이야기를 나누게 됐는데, 제가 부모님 도와드리고 가족들 빚을 갚느라 준비 다 했는데 유학도 못 가고 뭘 뭘 이렇게 다 말을 했어요. 그쵸? 그때 이 집사님이 성경을 탁 보시더니, 자, 이거 한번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라는 이 말씀을 나눠주셨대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하나님께서 누구누구 씨를 통해 가정을 세우시고 해결할 수 없었던 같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누구누구 씨가 하나님의 소원을 들어주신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당신이 바로 하나님의 소원을 이뤄준 사람이라는 이야기를 이분이 듣게 됐어요. 그래서 이분이 삼 년 동안 너무 내 인생에 낭비했고 버렸다고 생각했었는데 이 집사님의 이야기를 통해서 생각이 바뀌게 됐어요. 내가 하나님의 소원을 들어드린 건가? 저는 아무것도 없는 부족한 사람인데? 라면서 그 삼 년의 시간이 하나님 안에서 의미 있게 깨닫게 되어지는 경험을 하게 됐대요. 그래서 이분이 생각을 해봤어요. 어, 나는 이 소원이라는 것, 하나님의 소원에 대해서 스스로 고정관념을 갖고 있다고 느꼈대요. 그래서 내가 봤을 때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선교 가고 이런 이런 것이 하나님의 소원이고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이게 나와 하나님의 생각이 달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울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받게 됐는데 그 말씀이 바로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하면서 하나님이 누구누구야 이제는 내가 너의 소원을 이루어 주겠다 라고 음성 가운데 말씀해 주시는 걸 느끼게 되었대요. 네. 이 말씀을 같이 한번 보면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라는 말씀이고요. 영어로 보면은 Seek your happiness in the Lord and He will give you your heart's desire. Give yourself to the Lord, trust in Him and He will help you. He will make your righteousness shine like the noonday sun. 아멘. 네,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고 싶으신 분이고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려는 분이라는 거예요. 근데 때로는 그 순서가 바뀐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하기, 오해하기도 하고 이해가 안 되는 상황들에 놓여질 때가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때 필요한 게 바로 믿음이니까요. 사단 마귀는 처음에 보기에 좋아요. 아주 가고 싶고 편한 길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길은 처음에는 안 좋아요. 안 좋아 보이고 좁고 힘든 길일 때가 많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 과정 다음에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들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마귀는 결국 우리를 그 길에서 떨어지게 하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갈 수 있도록 우리를 더 풍성하게 해주시는 분이시라는 말씀입니다. 네. 귀 기울여 들으시고 집중하여 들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닿을 수 있기를 네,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행복이라는 그 씨씨엠이 있어요. 네, 찬송가를 준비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행복이란 게 무엇일까? 네, 이 찬양의 가사를 보면서 많이 깨닫게 됐어요. 저 스스로도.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건 내가 좋아하는 하나님을 믿고 싶을 때가 많은 것 같아요. 하나님 그 자체를 우리가 받아들이고 하나님 안에 있어야 하는데 우리의 생각도 우리의 마음의 것들로만 하나님을 정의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아니면 우리가 생각하는 행복에 대한 가치가 우리가 바뀐 것은 아닌지 이렇게 고민하게 되는 그 찬양이 있어서 네, 준비해 봤는데 가사를 우리 조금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간이 많진 않지만 한번 쭉 읽어볼까요? 시작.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요. 이것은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네, 이 찬양의 고백을 담으면서 이렇게 찬양 불러보시겠습니다.